어? 아, 왜 타일이 뭐야? 나 오케이 눌러가지고 아, 없어졌네? 뭐지 저기? 막 이러고 있었는데? 어? <laughs> 유콘이 목소리 비결이 있나요? 목소리 비결? 제 목소리의 비결은 고양이랑 자주 놀면 됩니다. 그러면은 자꾸 또니 또니 이러면서 목소리가 예뻐져요. 고양이들한테 애정을 담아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목소리가 고와질 수 있습니다.
저 목소리의 비결은 이겁니다. 알레르기와 싸우면서 득음함.
또니. <laughs> 토니 왜 이렇게 잘 그려요? <laughs>
일어나요 용사여.
<laughs> 아니 토니 팔이 왜 이렇게 얇아요? <laughs> 아니 엄청 잘 그리셨는데 뭔가 미묘해. 팔이 너무 얇아. <laughs> 약간 뭐랄까? 약간 이렇게 생긴 고무 인형 같달까? <laughs>
키라!
<laughs>
테일아, 나 유튜브 나가고 싶어.
안 돼! 아구몬! <laughs> 아구몬! 좀 조용히 있어. 조용히 있으라고. <laughs> 너가 나오면 큰일 난다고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저거를 보여주는 게 아니었어. 테일아, 나 유튜브 나왔어. 사실은 지금 컷 편집에 들어가긴 했어요. 그 아구몬 스토리가. 아, 근데 그게 내가 잘한 결정인지 모르겠어. 지금 유튜브 거리가 없어가지고 컷 편집을 하고 있긴 한데, 아, 근데 잘 모르겠어요. 지금 그거를 올려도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. <laughs> 연령 제한 걸어야 되는 거 아니죠? 아니, 그런 정도로 제가 이상한 그림을 그리진 않았어요. <laughs> 아, 근데 아무래도 유튜브는 조금 트위치보다는 더 대중적인 시청자잖아요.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지엽적인 마이너한 스토리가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해. <laughs> 아구몬은 대중적이지만 한솔 테일은 대중적이지가 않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고민이야. 응? <laughs>
몸도 헬창이 됐어 테일아. 사랑해.
안 아, 아구몬 가지고 이상한 거 연통하지 마세요. <laughs> 잘 그려서 더 화나네. 전 썸네일이랑 퀄이 다르다고요? 아, 그럴 수 있지. 어? 여러분들, 이런 썸네일 보다가 <laughs> 이런 거 보면은 <laughs> 같은 사람이 그린 겁니다. 같은 사람이. 근데 어쩔 수 없어. 내용이 그렇게 그것도 있고, 제가 이제 이렇게 썸네일에 투자를 많이 하면은 힘들어가지고.
이히히 먼저 그렸다.
뭐야! <laughs> 내 썸네일! 내 썸네일! 와, 아니 빠르다. 썸네일 뺏겼다. 저거 잘라서 쓰자고요? <laughs> 유콘 트레이싱 논란. 충격.
기라!
아이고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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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어? 아, 꿈속여행 청콘 감사합니다. 띵띵띵 띵띵띵.
잠시 후.
<laughs> 1님 청콘 감사합니다. 아, 뭐야, 이거 스티커였어? 뭐야, 나 이거 오케이 눌러서 없어진 줄 알았어. 어? 아, 왜 타이밍 뭐야? 나 오케이 눌러가지고 아, 없어졌네? 어, 뭐지 저기? 막 이러고 있었는데? 어? <laughs> 아! <laughs> 와, 와, 너무, 너무 자연스럽게 오케이 눌렀더니 없어지던데? <laughs> 아, 충격, 충격, 충격.
기라!
그게 유튜브에 올라갑니다. 이마 공개 플러스 김블루님 호스팅. 이거 썸네일 어떻게 그릴까? <laughs>
내 차례인가 친구?
안 돼, 베지터 있으면은 아무도 안 누를 거라고. <laughs> 일단 블루님의 허락을 맡았거든요. 김블루님의 호스팅을 받았다고 자랑 썸네일을 그릴 겁니다. 근데 거기다가 유콘의 이마를 자랑하는 썸네일도 합쳐야 돼. 이걸 어떻게 짬뽕하지? <laughs> 아, 이렇게 썸네일을 그리라고? <laughs> 사람들이 이게 무슨 내용이지? <laughs> 유콘이 이마를 보이고 블루님이 칭찬한다? <laughs>
핫 이놈의 인기란 이마가 반짝인다.
아, 뭐야! 아유, 아유, 뭐야! 킹받네? 아니, 왜 이렇게 잘 그렸어요? 짜증나게. <laughs> 어? 아니 이걸 따라했구만. 아. <laughs> 어쩐지 익숙한 포즈였어.
기락!
옛날부터 저는 초코 과자보다는 약간 구수한 맛 나는 과자를 좋아했어. 요렇게 봉투가 있어가지고 옥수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었어. 옥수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요만한 숟가락을 줬어요. 뜯어가지고 이제 안에 가루가 있거든요. 가루가 있으면은 그걸 퍼가지고 입에다가 이제 먹어. 파 하면은 <laughs> <laughs> 옥수수 가루가 팍 하고 퍼지면서 <laughs> 약간 그 뭐지? 놀이를 할 수가 있었어. 파. <laughs> 알라딘 먹고 음파하는 유콘 <laughs> 너무 잘 그리셨는데? 아, 근데 제가 어렸을 때 했던 거랑 똑같네요. 대박 대박.